일 점 발화율을 나타내는 계산식은 이 백 퍼센트. 이 점 자웅예주에 해당하는 수종으로만 나열된 것은 이 주목, 은행나무. 삼 점 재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. 비용만 들고 산물은 거의 이용되지 않으므로 임분의 형질 향상을 위해 실시 시기를 늦추는 것이 유리하다. 사 점 참나무류에 대한 지위지수와 경사도의 관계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은 이. 오 점 숲을 구성하고 있는 나무의 나이가 같거나 거의 비슷하게 구성된 산림은 사. 동명림 육 점 개별 천연화종갱신을 적용하여 후계림을 조성하는 데 적절하지 않은 수종은 일. 잣나무. 칠 점 삽목 번식이 가장 잘 되는 수종은 일. 개나리, 회양목. 팔 점 참나무류의 숲을 외림 작업에 의해 갱신하려고 할 때 적절한 벌채 시기는 이. 성장 휴지기. 구 점 솎아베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. 임분의 수평 구조를 개선하여 임분 안정화 도모. 십 점 묘포적지 선정 시 고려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보통 묘포 토양은 평탄한 지역의 점토질 토양이 유리하다. 십일 점 수목이 이용 가능한 토양의 수분은 사. 모관수. 십이 점 삼벌 작업에서 하종벌을 적용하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는 삼. 결실량이 많을 때. 십삼 점 수목에 필요한 무기영양 중에서 질소와 인 다음으로 결핍되기 쉬우며 결핍 증상으로 화현상이 나타나며 뿌리 썩은 병이 잘 걸리게 되는 원소는 일. 칼륨. 십사 점 발화 촉진 방법 이것은 삼. 엑스선 처리법. 십오 점 어떤 수목이 천의 물을 증산시켜 이의 건물질을 생산하였다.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. 중산능은 일이다. 십육 점 주요 조림 수종인 잣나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삼. 충청 이남 지역에 주로 식재한다. 십칠 점 양수에 해당하는 수종은 삼. 소나무, 사시나무. 십팔 점 식재거리가 같을 때 정삼각형 식재는 정방형 식재보다 몇 퍼센트나 더 묘목을 식재하는가? 사. 십오 점 오일구 결실주기가 가장 긴 수종은 이. 이십 점 양수 수종을 조림할 경우 밑깎기 작업으로 가장 적합한 방법은 사. 전면깎기. 이십일 점 한해 피해를 가장 적게 받는 수종은 일. 소나무. 이십이 점 토양소독을 위한 물리적 방법이 아닌 것은 이. 훈증법. 이십삼 점 윤작은 어떤 병원균의 방제에 효과가 좋은가? 사. 기주 범위가 좁고 기주가 없으면 오래 생존하지 못하는 것이. 십사 점 미국 흰불나방이 월동하는 형태는 사. 번데기. 십오 점 곤충의 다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곤충의 다리는 대부분 세 마디이다.
이십육 점 밤나무 줄기마름병의 방제 방법으로 가장 효과적인 것은 삼 병든 부위를 도려내고 도포제를 발라준다. 이십칠 점 내화력이 가장 약한 수종은 사 아까시 나무. 이십팔 점 향나무 녹병균이 배나무에서 향나무로 전파하는 시기는 삼, 육, 팔월경. 이십구 점 주로 기공 감염을 하는 수목병은 일 소나무 잎떨림병. 삼십 점 천공성 해충에 해당하는 것은 삼 박쥐나방. 삼십일 점 정주성 내부기생선충총으로 정착한 주변 세포를 비정상적으로 비대하게 만들어 영양저장고로 이용하는 기작을 가지고 있으며 밤나무, 오동나무 등의 묘목을 재배한 묘포에서 많이 발생하는 것은 이 뿌리혹선충. 삼십이 점 소나무 재선충병의 방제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광능긴나무좀을 구제한다. 삼십삼 점 솔껍질 깍지벌레의 생태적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부화약충의 발생 시기는 사월경이다. 삼십사 점 대추나무 빗자루병의 방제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석덕나무 노린재를 구제한다. 삼십오 점 유충으로 월동하는 해충은 이 솔잎혹파리. 삼십육 점 유충기가 가장 긴 해충은 일 솔나방. 삼십칠 점 참나무 시들음병의 전반 경로는 사 매개충. 삼십팔 점 오리나무 잎벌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낙엽이나 지피물 밑에서 유충으로 월동한다. 삼십구 점 군집생활을 하며 임목을 고사시키는 조류는 삼 왜가리. 사십 점 단위생식에 의해서 증식하는 해충은 이 밤나무 혹벌. 삼 과목 임업경영학 사십일 점 산림기본법에 명시된 산림경영계획으로 옳은 것은 일 산림기본계획, 지역산림계획. 사십이 점 주로 원가관리 목적과 재고자산 평가 등의 용도로 활용하는 원가는 일 표준원가. 사십삼 점 국유림 경영계획 실행 상황을 평가하는 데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삼 사전평가. 사십사 점 매년 말에 식 영구히 수득할 수 있는 무한연면이자의 정가합계식은 일. 사십오 점 산림평가에서 유동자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제재소 설치비. 사십육 점 산림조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임종은 침엽수림, 활엽수림, 침활원효림으로 구분한다. 사십칠 점 다음과 같은 일형림의 평균 임명은 이 약 십사 점 삼 년. 사십팔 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원가 비교 방법이 아닌 것은 사 부가가치 비교. 사십구 점 윤벌기와 관련된 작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개벌 작업. 오십 점 사유림의 규모가 십오일 때 해당하는 경영 형태는 이 부업적 임업. 오십일 점 산림경영의 지도원칙 중 보속성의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산림에서 매년 수확을 균등적, 항상적으로 계속되도록 경영하려는 원칙이다. 오십이 점 수간석회의 방법으로 총재적을 얻을 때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이 지조제적. 오십삼 점 벌기 이상의 임목평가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 시장가격상법.
오십사 점 다음 안에 알맞은 것은 이 에이 비 육. 오십오 점 감가가 발생하는 요인 중 물리적 감가에 해당되는 것은 삼 암호, 손상 및 오손에 의한 감가. 오십육 점 다음 도표에서 손익분기점은 일. 오십칠 점 법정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해마다 균등하게 목재를 수확할 수 있는 산림. 오십팔 점 단위 면적에서 수확되는 목재 생산량이 최대가 되는 연령을 벌기령으로 하는 방법은 삼 재적수확 최대의 벌기령. 오십구 점 현 산림 축적이 당 천삼이고 연평균 생장률이 삼 퍼센트일 때 십 년 후 산림 축적을 복리식 후가 계산식으로 계산하면 삼 약 천삼백사십사 삼. 육십 점 어떤 임목의 수피 외직경이 십사이고 수피 두께가 오일 때 수피 내직경은 삼십삼 점 영. 육십일 점 한 측점에서 많은 점의 시준이 안되고 길고 좁은 지역의 측량에 주로 이용되는 방법은 일 도선법. 육십이 점 임도의 종단곡선 기준으로 옳은 것은 사 종단곡선의 반경 사백오십 이상. 육십삼 점 임도의 평면 선형에서 사용되는 곡선이 아닌 것은 이 이중곡선. 육십사 점 자연적인 현상에 의한 황폐지 유형이 아닌 것은 일 훼손지. 육십오 점 벌목 작업 시 벌도목이 인근 나무에 걸렸을 때 해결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사 지렛대를 사용하여 걸린 나무를 돌려 낙하되도록 한다. 육십육 점 계류의 상류부에 축설하는 시설물로서 반수면만을 축조하는 공사는 이 골막이. 육십칠 점 대경제 벌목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바버 체어가 발생하도록 작업한다. 육십팔 점 도저의 블레이드면의 방향이 진행 방향의 중심선에 대하여 이십, 삼십의 경사가 진 것은 삼 앵글 도저. 육십구 점 유역 내 강수량 관측 지점의 면적이 각각 백, 백오십, 이백오십이다. 각각의 면적에서 측정한 강수량이 각각 백십, 백, 백십오일 때 법으로 계산한 평균 강수량은 삼 약 백십. 칠십 점 반출할 목재의 길이가 십이고 임도의 나비가 오일 때 최소 곡선만 지름은 삼 오. 칠십일 점 산지사방의 목표와 거리가 먼 것은 사 계상침식의 방지. 칠십이 점 입도 설계 업무 순서로 옳은 것은 사 예비조사 답사 예측 실측 설계도 작성 공사수량의 산출 설계서 작성. 칠십삼 점 와이어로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보통 꼬임은 꼬임이 안정되어 킹크가 생기기 어렵고 취급이 용이하다. 칠십사 점 씨 뿌리기 공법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일 섣뿌리기. 칠십오 점 돌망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내구성이 길어 영구적이다. 칠십육 점 임도의 노채를 시공하는 순서로 옳은 것은 일 노상 노반 기층 표층. 칠십칠 점 등고선 간격이 십인 일 이만 오천 지형도에서 종단 기울기가 팔 퍼센트가 되게 노선을 그릴 때 도상의 수평거리는 이 오. 칠십팔 점 돌을 다듬을 때 앞면 길이 뒷면 접촉부 및 허리치기의 치수를 특별한 규격에 맞도록 하여 만든 석재는 삼 견치돌.
칠십구 점 퇴사울타리를 설치할 때의 기준 높이는 이 일 점 영. 팔십 점 임도 개설 시 삼 단 임목수집비를 고려할 때 효율성과 경제성이 가장 큰 위치는 일 상복부.